네, 믿음 찬송가 칠십 장 세븐티. 우리를 향한 주 사랑 측량 못할 크신 사랑 하나님의 독생자를 죄가 되게 하신 사랑 아버지 보물 잃었네. 얼마나 아프셨을까. 그 아들 상하심으로 우리가 영광 얻었네. 이 절 십자가 위에 주 사랑 내 죄를 짊어진 사랑 멸시와 비웃는 소리 끝까지 참으신 사랑 고통에 쓴 잔 마실 때 얼마나 아프셨을까. 다 이루었다 하실 때 우리가 생명 얻었네. 마지막 절. 나 자랑하지 않으리 내 힘과 지혜 재능도 오직 아버지 아들의 죽음과 부활 말하리. 오 주가 받을 보상을 내가 받을 수 있을까? 한 가지 내가 아는 것 내 죄값 지불되었네. 아멘.